자, 이렇게 꼬아진 상태에서 사이드로 bending 되면서 오른팔이 쫙 풀어준다라는 느낌. 하체까지 자동적으로 그냥 써질 거예요. 오른쪽으로 bending 되면서 오른팔을 풀어주고. 그렇죠.
진리의 골프 채널.
안녕하세요, 진리프로입니다. 요즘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드라이버 레슨을 받으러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요. 다들 이제 하시는 말씀이 드라이버 비거리가 160m밖에 안 나가요. 180m밖에 안 나가요. 그런 분들은 드라이버를 막 멀리 치고 싶고 장타를 치고 싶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균치 정도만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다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연성이 떨어져서 내 몸에 근력이 없어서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요령이 없어서, 노하우가 없어서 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많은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헤드가 열렸다가 닫혀 맞는 스윙은 비거리가 절대 나갈 수 없습니다. 특히나 열린 상태로 맞으면 공이 위로 뜨고, 혹은 돌리는 과정에 맞으면 깎여가지고 백스핀 양이 높아지기 때문에 내가 친 힘보다 훨씬 비거리가 안 나가게 돼요. 자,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이죠. 헤드를 열었다가 딱 닫히는 순간에 뭔가 임팩트가 되는 느낌. 공은 물론 똑바로 갈 수 있습니다. 내가 열었다가 닫히는 순간에 기가 막히게 이 스퀘어로 맞추면 당연히 공은 일정하게 일관성 있게 똑바로 가겠죠. 하지만 비거리는 한 30, 40m 정도 손해를 볼 수 있다. 닫은 헤드로 공을 칠 건데 그냥 일방적으로 치면 공을 찍어 칠 수밖에 없게 되니까 어떻게 뒤에서 풀어내면서 내 몸의 틸팅각이 만들어져야 되는지, 내 몸의 사이드 밴딩과 내 오른팔의 풀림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힌지 코킹. 이 헤드 페이스 면이 바닥을 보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몸이 중요한데요. 헤드가 닫아지는 방향 쪽으로 몸을 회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헤드와 내 몸이 일심동체 하나로 묶여가지고 헤드가 닫아 올라지니까 몸도 그 방향대로 회전하면 몸이 굉장히 많이 회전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잠깐 멈춰 보시면 오늘의 핵심, 던지는 거죠. 던질 때는 사이드 bending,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보통 몸의 회전을 사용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자, 회전을 했다가 이렇게 쓰세요. 이거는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는 거죠. 나 반대로 돌아야지. 오른쪽으로 돌았으니까 왼쪽으로 돌아야지. 이거는 너무 단순한 느낌이에요. 아이언 칠 때는 괜찮은데 드라이버 칠 때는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헤드를 닫아놨기 때문에 몸이 앞으로 도게 되면 무조건 찍혀 맞거나 엎어치게 되는 스윙이에요. 우리가 헤드를 닫으면서 몸이 오른쪽으로 따라 돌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와야 될 동작은 오른쪽 어깨가 바닥으로 아래쪽으로 틸팅이 되면서 왼쪽 골반은 자연스럽게 써지거든요. 그 순간에 팔을 가지고 가지 말고 확 풀어주면 여러분들이 상상도 하지 못한 비거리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어렵죠? 어려운데 좋은 방향, 이런 방향으로 한번 스윙을 만들어 보세요. 자, 힌지 코킹으로 인해 헤드를 닫았죠? 그러면 그 방향대로 몸이 돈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사이드로 bending되면서 오른팔이 펴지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던져지죠. 그래서 많은 프로님들이 유튜브나 이런 컨텐츠 미디어를 보면 바람 소리를 여기서 내세요, 왼편에서 내세요, 그래야 끝까지 다 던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스윙은 오른쪽으로 bending되면서 오른팔을 풀어서 여기다가 우선 바람 소리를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던짐으로써 여기에 바람 소리를 낼 줄 아시는 분들이 끝까지 유지했을 때 가운데까지 바람 소리가 들어온 거고, 최종적으로는 bending되면서 풀었을 때 왼편까지 시원하게 이 바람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느낌을 보면 힌지를 준 방향대로 몸이 회전합니다. 회전한 다음에 내 오른팔이 디귿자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사이드로 bending, 바로 트랜지션 때 나와야 돼요. 올라가는, 도착하는 순간에 바로 오른쪽 어깨가 낮아지면서 오른팔이 시원하게 풀어진다. 풀어진다라는 의미는 펴진다와 같죠. 그런 느낌을 잘 기억했다가 처음에 당연히 안 맞죠. 당연히 안 맞지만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자, 오른쪽으로 닫으면서 회전되고 bending되면서 오른팔을 던져주는 느낌. 자, 좀 느리게 보여드렸는데 좀 눈에 익으시나요? 거리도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나갔죠. 다시 한번 느낌을 보면 헤드를 절대 뒤로 열면 안 돼요. 제일 거리가 안 나가는 스윙입니다. 헤드를 열었다가 닫았다가 손목으로 치는 거죠. 손목 장난으로 공을 치는 거죠. 그런 게 아니라 헤드를 닫으면서 닫은 방향대로 몸이 충분히 꼬아주고, 자, 이렇게 꼬아진 상태에서 사이드로 bending되면서 오른팔이 쫙 풀어준다라는 느낌. 하체까지 자동적으로 그냥 써질 거예요. 오른쪽으로 bending되면서 오른팔을 풀어주고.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쳐볼게요. 자, 힌지를 받으면서 받은 쪽으로 그대로 받아질 수 있게끔 다시 밑에서도 받고 위에서도 받는다는 느낌이에요. 그와 동시에 몸이 내가 힌지를 주는 방향대로 회전. 자, 충분한 회전이 들어갔으면 도착한 지점에서 바로 오른쪽 어깨가 낮아지면서 오른팔을 풀어주기. 사이드로 bending되면서 오른팔을 던져주기라는 느낌을 들면, 자, 이런 느낌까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닫은 헤드로 올려치는 방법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거리가 가장 안 나가는 스윙, 거리가 많이 나가는 스윙. 근데 헤드만 닫은 상태로 닫아서 치면 공이 너무 찍혀 맞거나 혹은 엎어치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오늘 배운 거는 힌지 코킹을 유지하면서 백스윙이 올라가되 사이드로 bending이 일어나면서 오른팔이 풀리면서 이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까지. 물론 쉽지 않죠. 한두 번에서 된다면 그건 골프 신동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올바른 길로 느낌을 계속 알아가 보세요. 계속 닫아서 올리고 찍혀 맞던 엎어 맞던 많이 찍혀 맞으면 많이 찍혀 맞은 만큼 오른쪽으로 많이 bending을 해주고, 비거리가 안 나가면 많이 나갈 때까지 오른팔을 더 쫙쫙 펴주고, 이런 느낌으로 한번 섞어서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